꿈에서 어머니와 즐겁게 놀다가 집으로 돌아가는 길 엘리베이터를 타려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아버지가 나타났다. 집에 내렸는데 우리 아파트는 19층인데 엘리베이터 표시는 27층까지 되어 있었다. 그런데 놀랍게도 19층은 우리 집이 아니라 재래시장에서 어머니가 아버지가 사준 반건조 생선을 맛있게 드시는 게 아닌가. 그런데 갑자기 이준석이 나타났다가 사라졌다. 이준석의 얼굴을 보자 화자 났는데 얼른 사라져버리는 것이었다. 나는 엘리베이터에서 뭔가 두고 내렸다는 걸 알고 다시 돌아가 사다리를 가지고 내렸다. 꿈의 몸. 어머니 43. 누군가가 나타나는 꿈은 그 사람의 프로필 참고. 아버지 45. 이준석 1985년 3월 31일. 사다리 84. 재래시장 24. 생선 17, 31. 엘리베이터 7끝 강세. 꿈에서 본 숫자는 그대로 출현될 가능성이 높다. 19, 27. 또는 그 숫자의 끝수가 강세가 될 가능성이 높다. 9끝, 7끝, 1156회차 당첨번호 3031343 941에 45 보너스 번호 7. 꿈에서 31, 39, 45가 출현. 꿈과 관련된 숫자는 3개가 출현하였네요. 꿈에서 강렬했던 것은 어머니 반건조 생선을 먹는 모습, 사다리, 엘리베이터였는데 숫자는 오히려 갑자기 누군가가 나타난 꿈의 숫자들이 나왔습니다. 꿈의 내용과 끌어당김의 법칙을 연결하여 해석해보면 당신의 꿈은 무의식적인 생각과 감정이 현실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어머니와의 즐거운 시간. 어머니와 함께하는 즐거운 순간은 가족의 사랑과 안정감을 상징합니다. 이는 긍정적인 에너지를 발산하며 엘리베이터는 삶의 변화나 전환을 나타냅니다. 꿈에서 나타난 숫자들은 특정한 에너지를 가지고 있으며 당신의 무의식이 이 숫자들을 통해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고자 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31, 39, 45는 당신의 꿈속에서 중요한 의미를 가질 수 있습니다. 재래시장과 생선, 전통적인 가치와 사람들 간의 연결을 상징합니다. 생선을 먹는 모습은 삶의 풍요로움과 만족을 나타내며 이는 긍정적인 생각을 통해 더 많은 풍요를 끌어당기고 있다는 메시지를 줄 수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인물의 등장은 당신의 삶에서 느끼는 불안감이나 스트레스를 상징할 수 있습니다. 이준석이 사라지는 것은 불안한 요소가 당신의 삶에서 물러나고 있음을 나타내며 긍정적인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사다리는 목표에 도달하기 위한 수단을 상징합니다. 이는 당신이 원하는 목표를 향해 나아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며 당신의 노력과 의지가 현실로 나타날 가능성을 높입니다. 결론적으로 이 꿈은 당신의 감정과 생각이 현실에서 어떻게 실현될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끌어당김의 법칙에 따라 긍정적인 에너지를 발산하고 원하는 것에 집중할 때 당신의 삶에 더 많은 긍정적인 변화가 일어날 것입니다. 이러한 꿈을 통해 당신의 무의식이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잘 수용하고 그것을 현실로 끌어당기는 방법을 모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끌어당김의 법칙은 우리가 생각하고 믿는 것들이 우리의 현실을 형성한다는 원리를 기반으로 합니다. 예지몽과 동시성 이론은 이러한 법칙과 깊은 연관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꿈꾸는 것, 즉 예지몽은 종종 우리가 원하는 것이나 두려워하는 것의 반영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꿈은 우리의 의식과 무의식에 연결되어 있으며 우리가 끌어당기는 에너지의 일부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동시성 이론 또한 우연처럼 보이는 사건들이 사실은 우리 내면의 상태와 연결되어 있다는 점에서 끌어당김의 법칙과 연결됩니다. 우리가 특정한 생각이나 감정을 집중할 때 그에 맞는 사건들이 우리 삶에 나타나는 것입니다. 결국 세상의 우연은 존재하지 않으며 모든 것은 우리가 발산하는 에너지와 진동에 따라 일어나는 필연적인 결과입니다.